오늘 목표는 클리어입니다. 오늘 목표는 클리어입니다. 가보자 가보자. 뭐 있나? 아, <gasps> 에반데? 우와! 아, 나 진짜. 아! 아, 미치겠네. 어? 아, 포기하고 다시 해야 되나? 한 번 더 줬어, 이거. 오케이. 오. 아! 아! 아, 짜증나. 아니, 이게. 와, 왜 이렇게 빡세게 해. 와, 나 진짜 P10이야. 죽었다고? 집중해. 아. 와, 미친. 나, 아이씨, 왜 첫날보다 못하는 거지? 큰일 났네. 운이 좋았던 걸까? 사실은 그때 나는 실력이 아니었다? 그것도 그것대로 좀 슬픈데? 오! 뭐야 이거? 살모기? 오! 야! 와! 엄청 좋은데? 이게 뭐야? 아니, 이게 뭐야? 아니? 살모기 출동! <laughs> 우와! 아니, 살모기 무엇? 역시 여름에 모기가 무섭지. 예, 모기로 캐리하겠지? 모기가 캐리해주지 않을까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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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출혈 엄청 좋다. 오우야. 출혈 데미지 무시 못하는데? 출혈 데미지 이렇게 좋아? 아, 진짜 돌 뱉는 거 진짜 킹받네 이거. 와, 돌.
와씨. 와, 이거 뭔데? 꿀벌까지? 너무 마음에 드는데? 간장 게장으로 만들어주마. 우와. 오. 와, 여기서 바로 탈락할 순 없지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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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거의 다 잡았는데, 씨. 아. 아니, 왜 이렇게 잘 죽지? 첫날에 안 그랬는데? 얘 써주면 되겠지? 오케이. <gasps> 좋아. 아, 너무 좋다. 목이 좋아. 헉, 이거 뭐야? 어? 우와. 스킬 미쳤네, 지금 세팅? 스킬 개사기 세트인가? 스킬 뭐야, 이거? 여기서 무기 강화까지 나와준다면?
아니야.
여기서 이렇게. 오. 1층은 쉬워. 스킬 강화라도 해보자. 헉! 주문 흡수력이라고? 광폭이 더 많이 충전된다고? 오, 우와, 잡았어. 와, 체력 없었는데 이걸 잡네? 와, 대박. 써주고, 오, 괜찮은데? 잘 피하고 있다. 피해주고, 오, 피해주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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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졌어. 와, 모기가 하드 캐리했어. <laughs> 모기 하드 캐리. 최대한 강화해서.
스킬로 가보자. 아, 조심 조심 플레이해야 돼. 다시 못 올 기회일 수도 있어. 일단 이거 써서. 어라라라라, 제발. 아, 못 때렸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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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잡았어, 잡았어. 이거 이상의 단계가 있나? 설마 얘 보스가 몇 명이야? 어? 끝난 줄 알았는데? 보스까진 갈 수 있을까? My God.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어! 와, 맞을 뻔했어 방금. 자, 내가 믿을 수 있는 건 모기밖에 없다. 오! 작은데? 뭔데? 들어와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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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이거 써주고. 오! 오! 피해! 오, 피해! 야, 진짜. 오! 피! 아, 여기 떨어진다. 이거 몇 층까지 있는 거야, 그러면? 한 10, 보스 한 10명 잡아야 되나? 10층? 뭐 이렇게 있나? 생각보다 빡세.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.